지금 실시간 라이브 댓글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김형규님께서 재밌어요. 그리고 정명훈님께서 경식 아저씨 나레이션 멋지십니다. 벌써 아저씨 되셨네요. 예, 박태성님께서 라이브 더빙 신기했어요. 유, 우동형님, 경식님 목소리 너무 매력적이에요. 어, 강예원님께서 어, 아까 김경식 씨 말씀하실 때 일요일 아침인 줄 알았어요. 뭐 이렇게. <laughs> 네. 그, 네.
하도 오래 하다 보니까 제 목소리가 나오면 이제 일요일 한 열두 시 반, 뭐 한 시 다 됐을 때 아이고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죠.
네. 그러니까.
나이 좀 있으신 우리 교수님 이상의 분들은 이제 아, 어, 김경식이 이거 딱따구리지. 예.
네.
<laughs> 요걸로 처음에 방송을 데뷔를 했었어요. 그리고 젊으신 분들은 잘 몰라요. 옛날에는 더 경쾌했어요.
네.
목에 정수기가 달려갖고 청아했는데 이 나이가 좀 들고 애 낳고 보니까 이제 <laughs> 이제 할아버지 딱따구리가 돼버렸어. 이걸 어째?
예.
뽀로로, 뭐 예, 그리고 해외 디즈니 같은 경우도 그렇고 많은 애니메이션들이 캐릭터 사업으로 어, 수입을 내는 거는 여러분들 많이 체감을 하고 있을 겁니다. 먼저 누가 찾아서 시도하느냐.
음, 음,
그 상어가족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저예산으로 만들어진 플래시 애니메이션이고 그 음악 역시도 거기서 이제 작곡하거나 새로 만들어진 창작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있었던 음악을 가져다가 편곡을 하고 네, 내용을 붙인, 그러면서 굉장히 파생력이 이제 커진 그런 케이스라고 볼 수 있죠.
맞아요. 김경식 씨도 영화 대 영화에서 막 바꾸시잖아요, 대사를.
음, 음, 음. 재미없는 영화를 약간 재미있게처럼 보이게끔 만든다든가 아니면은 이게 분명히 이제 이게 비극이거나 아니면 공포 영화인데 조금 희화시키거나 이렇게 요렇게 바꾸는 것도 그런 법적으로 문제가 있는 겁니까?
네.
제가 볼 때는 아주 문제가 크죠. 예, 왜냐하면 <laughs> 다른 사람 영화를 그냥 보여줘도 저작권 침해 문제가 생기는데 지- 김경식 원작을 자기 마음대로 바꾸고 꼬고 왜곡하고 이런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아, 그거 원작을 바꿔서 어, 어, 그 제 직업이죠.
예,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 여태까지는 왜 그러면 조용히 해 있는 거죠?
그건 아마 방송사에서 라이센스 계약을 확실히 맺었기 때문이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지금 단순히 갖다 복제해서 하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왜곡 변형시키기 때문에 동일성 인식권을 침해하는 문제부터 시작해서 그 작가의 명예를 훼손할 가능성도 되게 많거든요.
아, 아, 어, 어. 제가 범죄자인 줄은 몰랐습니다.
그런데
<laughs> 당연히 또 방송국에서 그 판권에 대해서 다 사가지고 어, 노래, 음악, 주제곡 같은 경우는 일 년에 한 번씩 통으로 이렇게 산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네.
어, 그런 게 없었으면 저는 진짜 범죄자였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어, 온라인 플랫폼이 많아지면서 이게 경쟁이 굉장히 붙게 됐어요.
몰아보기. 어, 주로 이제 아이패드나 뭐 이런 태블릿, 태블릿 피씨로 이렇게 많이 그걸 다운받아서 보게 되죠.
어, 한국의 웹툰 대단하잖아요.
예.
근데 서로의 어떤 산업을 잘 이해하지를 못하는 거예요.